돌리고 돌리고 좌로 우로 팍팍! 뱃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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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팍! 옆구리 팍팍! 재미있어서 팍팍! 뱃살을 비틀어 짜주는 건 물론 전신 유산소 운동까지 다 함께! 뱃살 트위스트!
아, 땀난다, 땀나. 수시로 잠깐씩만 해도 운동량이 엄청나요.
아줌마 뱃살, 아저씨 뱃살 완전히 없애버리십시오. 비틀고 쥐어짜주는 복부 운동, 좁은 공간에서도 얼마든지 유산소 운동, 체중 감량, 체형 개선까지 이 모두를 한 방에 다!
뱃살 때문에 항상 스트레스였는데 하루 오 분만 했는데도 뱃살 운동이 엄청 되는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 신제품! 이 인이 사용해도 되고 삼 인, 사 인도 함께하는 획기적 뱃살 팍팍! 뱃살 트위스트!
뱃살 트위스트는 발이 아닌 코어에 힘을 주게 되는 원리로 온몸을 비틀어 짜주니까 뱃살, 옆구리살 자극은 물론 전신 유산소 운동의 효과까지 있습니다.
중심 지지대 속에 열두 개의 강력한 볼 베어링 내장! 좌로 비틀고 우로 비틀고 중심 회전 원리! 코어의 힘으로 전신을 비틀어 복부, 옆구리, 허벅지, 종아리 전신 트위스트하면서 쉴 새 없이 군살 제거! 매끈하게 날씬하게 탄력까지 up up up! 외출도 못하고 살만 찌는 요즘, 누워있는 대신 재미있게 쉽게 티비 보면서 음악 들으며 대화하면서 공부하다가 사무실에서도 심심할 때마다 매일매일 집에서 너무 쉬운 운동!
뱃살 트위스트는 트위스트로 뱃살, 옆구리살을 비틀어주는 동작은 기본이고 앉아서 다리 들어 비틀면 복근을 몇 배로 강화하여 복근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발지압 기능은 기본! 원발에 앉아 다리 들어 회전하기로 복근 강화! 의자에 앉아 회전 뱃살 운동! 어깨, 팔뚝, 상체 운동까지도 오케이! 혼자도 둘이도 하고 셋이도 하고 넷까지 온 가족, 사 인 가족 다 함께하는 운동!
너무 쉽고 재밌어요. 뱃살 다 빠질 것 같아요.
뱃살 고민했던 어머님도, 운동 부족한 아버님도, 운동 부족한 자녀들도 체중에 문제없이, 장소에 상관없이 좁은 공간에서도 얼마든지 따로따로도 쓰고 같이도 쓰니까 활용도가 훨씬 높아진 업그레이드! 뱃살 트위스트 하나에 하나 더! 기적 특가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딱 만 원 추가 시 한 세트 더! 총 네 개를 다 드리면서 삼만 구천팔백 원! 사용해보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뱃살 트위스트는 가장 관리하기 힘든 뱃살 운동하는데 특화된 운동기구로 손쉽게 복근 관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겹겹이 삼겹 뱃살, 빵빵한 뱃살, 집에만 갇혀 지내며 뱃살만 찌셨다고요? 하루 오 분 투자로 쉽고 재미있게 뱃살 팍팍! 뱃살 트위스트! 첫째, 코어 중심 뱃살 팍팍! 뱃살 운동! 신나게 신나게 뱃살을 비틀고 비틀고 비틀고! 중심 지지대 속에 열두 개의 강력한 볼 베어링 내장! 좌로 비틀고 우로 비틀고 중심 회전 원리! 코어의 힘으로 전신을 비틀어 복부, 옆구리, 허벅지, 종아리 전신 트위스트하면서 쉴 새 없이 군살 제거! 매끈하게 날씬하게 탄력까지 up up up! 둘째, 전신운동, 부위별 운동 하나로 다! 비틀고 쥐어짜주는 복부 운동, 유산소 운동, 체중 감량, 체형 개선까지 이 모두를 한방에 다! 발지압 기능은 기본! 원반에 앉아 다리 들어 회전하기로 복근 강화! 의자에 앉아 회전 뱃살 운동, 어깨, 팔뚝, 상체 운동까지도 오케이! 혼자도 둘이도 하고 셋이도 하고 넷까지 온가족, 사인가족 다 함께하는 운동!
아이고, 운동량이 엄청나요. 전신 운동도 되고 몸도 가볍고 너무 시원해요.
허리 스트레칭, 장운동, 골반운동 동시에! 나이 들면서 처지기 쉬운 골반운동, 전신 스트레칭까지 팍팍팍!
허리를 비틀어 짜주니까 뱃살은 물론 장운동에 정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셋째, 남녀노소 누구나 뱃살 트위스트! 요즘처럼 운동하러 못 가는 시대에 온 가족이 집에서 경제적으로 효과적으로 운동 부족한 분, 체중에 상관없이 집에만 있는 자녀들의 운동 타임, 모두 모두 초경제적 운동 효과! 공간 차지하지 않아 좋고 좁은 곳에서도 good!
요즘은 외출도 잘 못하는데 집에서 운동하니까 건강해지고 정말 좋네요.
따로따로도 쓰고 같이도 쓰니까 활용도가 훨씬 높아진 업그레이드! 이렇게 보관도 간편하게 뱃살 트위스트 하나에 하나 더! 기적 특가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딱 만 원 추가 시 한 세트 더! 총 네 개를 다 드리면서 삼만 구천팔백 원! 사용해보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돌리고 돌리고 좌로 우로 팍팍! 뱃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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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팍! 옆구리 팍팍! 재미있어서 팍팍! 뱃살을 비틀어 짜주는 건 물론 전신 유산소 운동까지 다 함께! 뱃살 트위스트!
아줌마 뱃살, 아저씨 뱃살 완전히 없애버리십시오. 비틀고 쥐어짜주는 복부 운동, 좁은 공간에서도 얼마든지 유산소 운동, 체중 감량, 체형 개선까지 이 모두를 한 방에 다 업그레이드 신제품. 이 인이 사용해도 되고 삼 인, 사 인도 함께하는 획기적 뱃살 팍팍 뱃살 트위스트.
뱃살 트위스트는 발이 아닌 코어에 힘을 주게 되는 원리로 온몸을 비틀어 짜주니까 뱃살, 옆구리살 자극은 물론 전신 유산소 운동의 효과까지 있습니다.
중심 지지대 속에 열두 개 강력한 볼 베어링 네 장, 좌로 비틀고 우로 비틀고 중심 회전 원리, 코어의 힘으로 전신을 비틀어 복부, 옆구리, 허벅지, 종아리 전신 트위스트하면서 쉴 새 없이 군살 제거, 매끈하게 날씬하게 탄력까지 up up up! 티비 보면서 음악 들으며 대화하면서 공부하다가 사무실에서도 발지압 기능은 기본, 원발에 앉아 다리 들어 회전하기로 복근 강화, 의자에 앉아 회전 뱃살 운동, 어깨, 팔뚝, 상체 운동까지도 오케이! 뱃살 트위스트 하나에 하나 더! 기적 특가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딱 만 원 추가 시 한 세트 더! 총 네 개를 다 드리면서 삼만 구천팔백 원. 사용해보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